예, 오늘 말씀 주제는 제사장직입니다. 어, 계속해서 구약을 설교하고 있는데요. 예, 우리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관점에서 성경 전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 안에 있는 속량의 결과물이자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약을 살펴보고 구약을 이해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인 이 제사장직과 성막, 그리고 다음 주에 할 그 제사를 세우신 그 하나님의 의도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모양을 미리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세우셔서 영이 죽어있는 이 언약 백성인 이 이스라엘 백성과의 임시적인 교제를 나누고 그들을 의인의 계보로서 돌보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예, 다시 한번 예, 화면을 보시면 성막과 그 성소와 예, 성소 내 외부와 예, 제사장들과 지성소 안에 있는 대제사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지성소 안에 있는 그 자비석으로 덮인 그 언약궤를 보관하는 그 성막과 그 안에 있는 기구죠. 등잔대, 진설병상, 분향제단, 그리고 성막들에 있는 물두멍과 번제단, 그리고 뜰의 문, 그리고 제사장들과 제사장의 그 다양한 사역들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고 모두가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의미하는 자비석, 영어로는 mercy seat입니다. 즉 자비의 보좌입니다. 속죄소라고도 하는 이 자비석과 언약궤가 있는 그 지성소로부터 시작하여 그리스도의 그 신성을 나타내는 금으로 된 분향제단, 등잔대, 진설병 상이 있는 이 성소를 지나 그 성막들의 물두멍과 그리고 동물의 피를 흘리는 희생으로 언약 백성의 죄를 임시적으로 덮어주는 번제단으로 이어지는 흐름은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심으로 하늘 보좌를 떠나 세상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단번에 인류의 죄를 속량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속량 계획의 완벽한 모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영적으로 죽은 언약 백성에게 공의의 하나님께서 임시적으로 지성소를 통해서 그들의 중재자인 대제사장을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푸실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임시적으로 충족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모형인 대제사장이 자비석 그 위에 뿌린 그 염소의 피 때문이었습니다. 그 염소를 구약에서는 주를 위한 염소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죄인들이, 언약 백성이지만 그 본성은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 영적으로 죽어있는 이 죄인들이 결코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율법, 어떻게 보면 율법은 죽음의 언약입니다. 이 죽음의 언약인 율법 아래에서도 이 언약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귀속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그 죽음의 언약, 그 율법을 그리스도의 피의 모형이 뿌려진 그 자비석이 덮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언약 백성이라도 죄를 범하게 되면 당연히 그 죄로 인해서 그들은 멸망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자비석 위에 뿌려진 그리스도의 피의 모형인 주를 위한 염소의 피로 말미암아 임시적으로 충족되었기 때문에 언약 백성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멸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약 백성에게는 임시적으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멈추게 하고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제공하게 되었던 것은 바로 다름 아닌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속량의 그 피의 모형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의 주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고 피를 흘리신 후에 하나님의 공의가 단번에 그리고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충족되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의 희생제물인 동물의 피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다시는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릴 필요가 전혀 없게 된 것입니다. 다시 성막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성막은 언약궤와 자비석 그리고 기구들 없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막과 기구들이 있더라 하더라도 성소 안에서 거룩한 기구들을 다루며 예배 활동에 참여하는 제사장 가문이 없다면 피를 흘리는 희생 제물을 통한 어떠한 하나님과의 교제도 이루어지지 못할 것입니다. 이처럼 제사장들은 희생 제물을 드리는 이 구약의 예배에 있어서 하나님과 언약 백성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그래서 그들은 구약의 제사장들을 말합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율법에 따라서 희생제사를 드렸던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를 섬겼다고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막과 기구들과 제사장들은 바로 하늘 보좌와 그 우편에 계신 중재자이자 속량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모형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모형이자 그림자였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은 제사장직을 수행할 사람들을 지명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예, 모세는 중재자 직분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그 리더십을 가졌지만 제사장 직분은 갖지 못했습니다. 오직 아론과 그의 아들들만이, 그리고 그의 후손들만이 제사장의 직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서는 다양한 직분과 지위들이 다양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부여되었습니다. 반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 자신 안에 주님, 중재자, 보증, 목자, 왕, 제사장 등 다양한 직분과 지위를 가지셨습니다. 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 직분에서 각자 고유한 사역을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세 아들과 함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아론 홀로는 결코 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없었습니다. 이 율법 아래에 있는 대제사장은 자신의 연약함을 항상 의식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의식했기 때문에 무지한 자들과 그리고 미혹된 자들에 대해 긍휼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히브리서 오 장 이 절에는 대제사장이 무식하고 길에서 벗어난 미혹된 자들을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함에 휩싸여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죄인이고 연약하다는 것에 대한 그 인식이 바로 제사장직의 유일한 자격 요건이 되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인간 생명으로 인해서 제사장직을 맡기에 완벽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점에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과 유혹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었지만 동시에 죄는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고난당하고 시험받는 우리들을 도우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레위지파 출신의 제사장들은 맹세하는 것 없이 단지 하나님의 지명으로, 하나님께서 명하심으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제사장직에 소홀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들 중 어떤 자들은 제사장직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나답과 아비후와 그 엘리 제사장 계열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맹세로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분께서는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 제사장들은 맹세 없이 되었으나 이분은 자기에게 말씀하신 분을 힘입어 맹세로 되셨느니라. 곧 주께서 맹세하셨고 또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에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자신의 맹세로 인해 주 예수님께서는 더 나은 언약의 보증이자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워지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에 의하면 아론은 육신적인 계명의 율법을 따라서 대제사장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끝없는 생명의 능력, 곧 영광스럽고 영원한 그 부활의 능력을 따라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즉 십자가의 죽음으로부터 부여된 생명이자 죽음에 대한 승리를 나타내는 그 생명이, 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대한 대제사장으로 세운 것입니다. 이제 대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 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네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예, 화면을 보시면 예, 제사장과 예, 대제사장과 그가 입었던 의복이 자세하게 그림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방금 그 본문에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흉패와 여기 가슴에 열두 보석이 담긴 그 부분 흉패입니다. 흉패와 에봇과, 에봇은 그 흉패가 담긴 저기 파란 겉옷 위에 걸쳐져 있는 것이 바로 에봇입니다. 그리고 겉옷, 겉옷은 파란 색으로 보이는 옷이 겉옷입니다. 그리고 반포 속옷, 반포란 말은 세마포라는 의미입니다. 즉 세마포 속옷은 바로 파란 옷 아래에 있는 하얀색, 흰색 세마포로 된 옷이 바로 반포 속옷입니다. 그리고 관, 머리에 쓰는 관, 터반이라고도 하죠. 관과 그리고 허리에 띠는 띠, 띠 보이시죠? 이러한 의복을 갖추지 않고는 결코 대제사장이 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제사장 의복은 대제사장 직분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이 제사장 의복 자체가 성막 일의 일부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의 이 옷은 대제사장의 기능과 속성을 나타냅니다. 이 의복의 주된 재료는 금이 들어갑니다. 금과 정교하게 짠 그 흰 세마포입니다. 다른 재료로는 정교하게 짠 그 세마포 위에 문장을 그 새기는 데 쓰는 청색, 자주색, 주홍색 실입니다. 곳곳에 금실과 함께 엮어서 짰습니다. 자, 이렇게 이루어진 식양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 절에 자세히 묘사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고 청색, 자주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섞어서 정교하게 짜고 라고 말씀합니다. 어, 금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각각의 색깔, 청색, 자주색, 주홍색 실은 분리할 수 없이 아주 정교하게 짜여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색깔은 또한 구별됩니다.
이것이 나타내는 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은 인성과 신성의 아름다운 연합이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은 인성과 신성의 아름다운 연합이었지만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 사이에는 신비로운 구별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성과 신성 두 영역에서 모두 편안함을 가하셨습니다. 즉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시며 우는 완전한 인간이시자 죽은 지 나흘이 지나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그 시체를 부활시킨 완전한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어, 대제사장의 겉옷인 에봇은 어깨 부분과 이 흉패, 보이시죠? 어깨 부분과 흉패가 분리되지 않도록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어깨의 힘과 이 가슴의 사랑은 바로 그 대제사장의 그 힘과 그 사랑은 그리스도께서 대표하는 우리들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전능한 힘과 그 무한한 그 가슴의 사랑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인 거듭난 우리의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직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데려와서 그곳에 머물게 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죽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대제사장의 그 흉패에 박혀있는 열두 개의 보석 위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 잇사갈, 스불론, 르우벤, 시므온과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단, 아셀, 납달리 이렇게 순으로 이름이 새겨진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그 보석이 흉패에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보석, 이것이 보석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석이 갖는 두드러진 특징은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 보석이 더 밝게 빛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보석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배열된 위치에서 그 광채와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갈 때마다 항상 빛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 각 지파는 나름의 위치와 지금 보석을 딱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보석은 나름대로의 독특한 영광과 아름다움을 지니게 됩니다. 이 열두 개의 보석이 다 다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 대상 없이 각각의 그 보석들은 바로 독특했습니다. 즉 열두 지파가 비교 어떤 우열이나 어떤 비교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흉패의 보석에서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흉패에 박혀있는 이 보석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구성하는 그 지체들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각 지체는 자신만의 독특한 영광과 아름다움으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몸에 있는 지체는 그리스도의 몸에서 그리스도를 높이게 되는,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자신만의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지체에게 속하지 않는 각자만의 그 위치와 책임을 갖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그리스도의 몸은 의의 광채로 지금 빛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곧 그분의 의와 광채로 옷 입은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보석 같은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부활의 아침이 올 때 그 속량받은 모든 새로운 피조물들은 그리스도처럼 빛날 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계신 위대한 대제사장으로 높여진 것과 똑같은 그 영광과 아름다움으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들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대제사장 의복은 이스라엘이, 이 언약 백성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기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여기에서 두 보석은 줄마노라고 하는 보석입니다. 줄마노라는 그 두 보석에는 각각 여섯 명씩 열두 명의 그 이스라엘 자손들 열두 지파의 이름을 태어난 순서대로 새기고 금으로 만든 자, 금으로 만든 장식 핀들에 물립니다. 그리고 그 두 보석을 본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념 보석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에봇을 입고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두 어깨에 맨 이스라엘 자손들의 이름이 기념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영원히 기념해야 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념이라는 말이 붙어있는 절기인 유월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이날 유월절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유월절을 기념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집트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영원히 기념해야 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예, 화면에 보이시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따라서 그들이 대제사장의 어깨 위, 곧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보석의 광채와 영광 안으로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 하나님의 자녀인 거듭난 우리에게도 기념해야 할 것이 두, 두 가지 있습니다. 예, 하나는 우리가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어둠의 왕국에서, 예, 사탄의 왕국에서 완전히 속량되어 구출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져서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아론이 두 어깨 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상기시켜 드리지 않고서는 그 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듯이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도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데려가시는 분인 우리의 위대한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 거듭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받아들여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이요, 의요, 거룩함이요, 지혜요, 속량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의를 보지 않을 수 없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거듭난 우리는 비록 구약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임시적으로 받아들여졌지만 새로운 피조물로서 거듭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정죄감, 죄책감, 두려움, 열등감, 수치심 없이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독특한 보석이 있습니다. 대제사장 의복에는 독특한 보석 두 개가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우측 중간쯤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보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하나님의 임재로 나아갈 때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열두 보석이 있는 그 판결 흉패 안에 넣어서 가슴에 항상 붙이고 있도록 명하셨습니다.
예, 그 흉패는 어, 왼쪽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흉패는 이 에봇과 예, 겉옷 위에 있는 이 에봇과 동일한 재료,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 흉, 그리고 흉패는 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보시면 예, 맨 오른쪽 보시면 우림과 둠밈 옆에 보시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왜 이, 이중으로 되어 있냐면 이 우림과 둠밈이라는 이 보석을 넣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우림과 둠밈은 어, 중요한 이름을 담고 있는 보석들인데 예, 오늘날은 이 보석이 어떤 보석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예, 우림은 빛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둠밈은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예, 우림과 둠밈. 우림은 빛, 둠밈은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흉패에 이 우림과 둠밈을 지닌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판결이죠. 판결. 즉 하나님의 판단이나 조언이나 목적을 알리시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알리는 통로가 바로 이 우림과 둠밈입니다. 마찬가지로 빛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 판단과 조언과 목적을 알게 하시는 통로이십니다. 그렇죠? 이제는 빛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석류와 금방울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석류와 금방울은 대제사장의 겉옷인 저 파란색 옷 맨 하단에, 맨 하단에 붙어있는 것입니다. 파란 겉옷 맨 하단 가장자리를 돌아가면서 세 가지 색이죠. 청색실, 자주색실과 주홍색 실로 석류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석류를 달고 그리고 번갈아서 석류 달고 순금으로 된 방울을 또한 달았습니다. 그래서 석류, 순금방울, 석류, 순금방울 이렇게 번갈아 달았습니다. 여기서 석류는 거룩한 땅의 열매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석류 사이에 금방울이 달려있는데 이 금방울이 내는 소리는 풍성하고 과즙이 많은 열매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임재로 나아갈 때 그의 그 걸음은 하늘의 멜로디를 바라는 그런 걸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에서 섬김을 마치고 다시 숙소로 돌아올 때 그의 물러나오는 걸음 역시 여전히 하늘의 소리를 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의 걸음은 그가 하나님의 임재에서 걷는 하늘의 걸음을 이 땅에서 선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나아갈 때 그가 비록 세속의 혼돈과 소음 한복판에서 왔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대제사장의 걸음이 내는 하늘의 소리를 들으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임재에서 물러날 때 예, 대제사장은 일상의 세속적인 삶으로 복귀했지만 그의 걸음은 여전히 이 하늘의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이 대제사장이 완벽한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관, 맨 제사장의 머리에 쓰는 관이 있습니다. 이 관은 히브리어로는 미트레라고 합니다. 이 미트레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제사, 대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관인데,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터반이라고도 합니다. 이 히브리어 미트레는 말다 또는 둥글게 감다를 의미하는 동사로부터 나온 용어인데 대제사장의 머리를 둥글게 감싼 것을 의미합니다.
대제사장의 머리를 덮고 있는 관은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복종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모형이기도 합니다. 즉 대제사장이 항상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서 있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어, 대제사장은 자신의 영광스러운 부르심에서 절대로 시선을 떼어서는 안 되었고 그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준비를 갖추고서 성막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이 관을 만드는 재료는 흰색 세마포입니다. 이는 언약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서 있는 대제사장에게 나타나야 하는 의와 순수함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관 앞에 붙어있는 금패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관 앞에 붙어있는 금패. 대제사장의 머리에 쓰고 있는 이 금패는 관 앞에 붙였는데 이 관을 쓰는 이 밑에 이 터반을 쓰는 목적 자체가 주님 앞에 대제사장이 이 금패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금패에 새겨진 글자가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가 이 관 앞에 붙은 이 금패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 금패 없이는 대제사장은 결코 언약 백성을 대신해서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이 금패에 새겨진 여호와께 성결, 이 아주 간단한 이 문장은 역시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 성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결국 유일하신 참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론은 이마에 착용한 이 관위의 금패에 새겨진 여호와께 성결을 그냥 나타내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갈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대제사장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대신하여서 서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백성들이 그분의 생명 안에서 그분과 연합, 즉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분의 생명을 우리 안에 넣어주셨고 우리로 그분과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분과 하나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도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는 그리스도처럼 여호와께 성결을 본성적으로 지니고 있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겉옷과 속옷과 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겉옷이라고 불리는 대제사장의 의복은 더 적절하게는 어 말하면 덮다 또는 감추다라는 동사로부터 나온 튜닉이라고 합니다. 이 튜닉은 소매가 없고 무릎까지 내려오는 헐렁한 웃옷을 말합니다. 보이시죠? 소매가 없는 저 파란색 겉옷을 튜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아까 겉옷 하단 가장자리를 돌아가면서 달린 이 석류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열매 맺는 백성이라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겉옷 안에 받쳐 입은 속옷. 속옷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연관이 없습니다. 이 속옷은 대제사장 개인의 옷이었고 대제사장 자신을 위한 속죄였습니다. 정교하게 짠 이 흰색 세마포로 된 이 속옷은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을 덮고 있는 그리스도의 의의 모형이었습니다. 그리고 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띠도 역시 에봇과 동일한 재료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띠의 목적은 허리를 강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즉 대제사장이 하나님과 언약 백성 사이에서 중재자로서 최선을 다해 섬기기 위해서 허리를 받쳐주고 허리를 보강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는 그리스도께서 지상 사역을 하셨을 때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수행하려는 그 열정으로 스스로를 붙들어 매시는 것을 나타냅니다. 겟세마네 산에서 기도하시면서 할 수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라고 말씀하셨지만 결론은 스스로를 붙들어 매셨습니다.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것처럼 대제사장의 허리띠는 바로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수행하려는 심령으로, 열정으로 스스로를 붙들어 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이 띠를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막에서 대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언약 백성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영적으로 죽은 언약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임시적으로 언약 백성의 죄를 덮어주고 하나님의 뜻을 알리며 죄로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멈추게 하고 오히려 이 심판을 사랑과 자비로 바꾸어 언약 백성을 돌보고 인도하시는 것을 임시적으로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그것은 곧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속량자 그리스도가 오게 될 의인의 계보를 보존하려는 사랑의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속량자 그리스도의 완벽한 모형인 성막과 이 제사장과 이 제사는 바로 그러한 확고한 의지를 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에서 속량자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영이 죽어있는 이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최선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거듭난 우리는 언약 백성이 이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던 것보다 더 완벽하고 완전하고 영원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한 속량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